라고 했지 드린다고는 안 했어요.
아, 이 세팅이 이거 뭔가 불안한데.
아, 난 이거 집에 가서 먹는 건 줄 알았다고.
나도 집에 가서 먹은 줄 알았는데
자, 여러분들이 구매하신 이 음식들은 저희가 못 먹긴 하진 않습니다. 걱정 마세요.
못 먹게 하면 사람이에요?
간단하죠?
다 못 먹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그렇지. 웬일로 잘해주나 했다. 내가. 웬일로 다 사게 하나 했어. 일단 게임 뭔데요? 빨리 시작합시다. 음식 식으니까.
준비 시작!
RM.
하나, 둘, 아슬아슬했어요.
준호, 준호. 와,
아슬아슬했어요.
진짜 생각 안 나.
너 우리 집 준호 몰라? 정말.
하나, 둘, 셋.
곽윤기.
하나,
유세윤.
하나, 둘.
유승호.
하나, 둘, 셋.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삐삐삐.
이게 뭐야?
고양이 고양 아니야?
지원님, 고양시청 직원 아니신가요? 지원님.
야, 너 고양시 캐릭터 고양이 몰라?
지원님.
아니 이거 아니 잠깐 아니, 헷갈려서 고야랑 고양 고양이랑
비겁한 변명입니다.
내가 이걸 틀리다니 나 진짜 이거 방송 나가고 혼나는 거 아닌가? <laughs>
너 진짜 주무관님한테 혼낼 각오해라.
큰일 났다 진짜.
하나, 둘, 셋.
황강이 황강이 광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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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희.
지원님, 자꾸 아슬아슬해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3초 안에 대답해 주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다음 분 갈게요. 하나, 둘, 셋.
배정남!
하나, 둘, 셋.
윤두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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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뭐요?
정답입니다.
<laughs>
맞아요.
야, 숨 고르고 말하지 마.
맞아요. 맞아요.
아니.
하나, 둘.
김유정!
너무 잘하시는데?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제
하나, 둘, 셋.
백종원. 맞잖아요. 맞아.
맞아요.
<laughs> 왜 인정을 늦게 해줘요?
맞아요.
<laughs> 빨리
숨
아, 이러시면 안
해줘요.
고르지 말고 바로
되는데.
아,
말하라고.
아, 자꾸 맞추시면 안 되는데.
3초 안에
자, 마지막.
이제 마지막 한 분입니다. 자, 하나, 둘, 셋.
고양 고양이 아니야?
맞지?
고야?
맞잖아요.
고야입니다.
아.
제가 고야고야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고야고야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제가 고야고야이라고 했잖아요.
저기요, 리더님.
너무 뻔뻔하신데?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아, 봐봐.
라고 했잖아요.
이게 그리고 땡 하시기 전에 저희가 정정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음대로?
<laughs> 정답입니다.
와, 정답입니다.
와.
이번에는 주관식 문제 맞추기로 하겠습니다.
오, 주관식.
내가 어렸을 때부터 주관식 문제는 안 풀었거든? <laughs> 시험 볼 때. 아, 어떻게 10초 안에 맞춰요, 주관식을.
주관식을.
바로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문제.
아, 나 이거 알지.
안다고?
하나, 둘, 셋. 유세윤.
정답이에요.
그래?
응. 얘 되게 유명한 일화인데?
아, 그래? 어, 나 완전 처음 들어.
10초 드리겠습니다. 1, 2, 3,
아니, 잠깐.
몰라?
너 알아?
알 것 같은데.
아니, 난, 아니, 처음 듣는 얘기인데, 나는?
7, 8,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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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입니다.
아니, 답이 뭐예요, 이거?
장미란?
정답이에요. 장미란이에요. 자, 떡볶이랑 순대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전달해주세요. 떡볶이 드립니다.
내가 죄인이지 뭐. 아, 이게 근데 진짜 갑자기 질문하니까 생각이 안 나.
어.
근데 방금 건 진짜 몰랐어. 안 아쉬워, 안 아쉬워. <laughs> 아쉽지 않아, 나는.
아, 어차피 몰랐다.
어차피 몰랐어. <laughs> 자, 다음 문제 주세요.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예요. 이 벽화에 어떤 인물이 그려졌습니다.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어, 나 이거 봤는데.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1, 2,
RM.
너 어떻게 알아?
맞아요?
근데 인간적으로 내 타임에 좀 어려운 문제가 나오고 있지 않아?
8, 7,
<laughs> 그렇다는 생각 안 해봤니 혹시?
3, 2, 땡!
근데 이건 진짜
10초 지났습니다.
무슨 형인데? 뭔데?
덕양이에요, 덕양.
덕양?
고봉의 고에 고, 덕양의 양을 하면 하나하나씩 따서 고양이 된 거예요.
아,
야,
이런 건 힌트를 좀 주셔야죠. 문제를 너무 어렵게 내는 경향이 있어.
고양 시민 아니신가요, 여러분?
아,
고양 시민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다 할머니
부끄럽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음식 어떤 거 뺄까요?
부끄럽습니다.
자,
빵이 많으니까
이렇게 두 개요.
많이 주세요. 음식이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미안하다, 미안하다.
주원아, 이게 무슨 일이냐고.
자, 이번에는 객관식 문제로 그럼 해드릴게요.
오케이, 객관식.
오, 좋아요.
어, 대구? 4번. 역시 아니야?
그니까.
땡입니다. 땡.
왜? 아니에요?
대구는 5번이에요.
아, 야! 아니, 보기를 정확히 들으셔야죠. 정답을 맞춰놓고 번호를 잘못 얘기하시면 어떡해요? 너는 이거는 너무 큰 실수를 했어. 번호를 틀리고 말이야. 빨리 반납해, 너. 안 봐줘.
그러면 저 고로케.
아, 고로케 이것도 맛집이라고 했는데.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원당시장 갔다 왔잖아요. 원당시장은 언제부터 생겨났을까요? 자, 10초 드릴게요.
한 1990년대? 뭐 이때 생기지 않았을까요?
땡입니다.
답이 뭔데요? 언제 생겼는데요?
원당시장은
<laughs> 말해봐요. <laughs>
1986년 골목형 식당으로 자연스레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음식 하나 반납해 주셔야죠.
어묵 반납하겠습니다. 가져가세요. 드세요.
상의 없나요?
상의는 안 되죠. 이구동성인데.
나는 솔직히 자신 있거든. 알지?
난 자신.
준비 시작. 하나, 둘, 땡!
이게 뭐야? 집 감옥. 집.
고양시 관광지를 감옥이라뇨.
<laughs> 난 무슨 집인 줄 알았어.
여기는 고양시에 있는 중남미 문화원이라는 곳이에요.
일단은 지금 너무 양심 없게 틀리셨으니까 <laughs> 저는 솔직히 감옥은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감옥은 실제로 찾을 수가 없어요.
죄송합니다.
빨리 빼세요. 이거는 음식을 저희가 그냥 드릴게요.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 이거
하나, 둘, 셋. 1, 2, 3.
반가시 초과!
방가시
너 뭐라 그랬어?
방가시 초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신데, 아니신데.
왜? 아니야.
방글초라고 하신 거 맞아요?
방가시 초과.
아니야. 반가시 초과라고 했어요. 이거 비디오 판독 들어가요? 반가시 초과 하겠습니다. 인정해주세요, 이거는. 인정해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1.
이게 뭐야?
땡!
절!
땡!
절! 절!
여러분, 여기 흥국사예요.
맞잖아요.
불국사인 줄 알았어.
나 촬영 갔다 왔어, 심지어. <laughs> 주무관님한테 난 이제 혼나겠다. 큰일 났다.
너 무슨 촬영을 하고 다닌 거야?
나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있으니까 이렇게 너무 사진을 야박하게 골라왔어.
경주?
근데 솔직히 이것도 정답이지 않아요? 철 맞잖아요. 맞잖아요.
고향 직원님 너무 뻔뻔하신 거 아니신가요?
안 통하네.
음식 하나 빼겠습니다. 어떤 거 내실 거예요?
와, 우리 하나 먹는다고? 그 많은 거에서? 가치를 지키고 네, 닭강정을 드리겠습니다.
그래. 가져가세요.
너무 초라해.
아구치밖에 안 남았는데.
아이고, 여러분 빈손으로 집에 가게 생겼네요. 아유, 그러면 안타까운 여러분들을 위해 저희가 원당시장 근처에서 유명한 맛집인 오징어찜을 샀는데 이거 걸고 한 판 더 할까요?
오,
무조건 하죠, 무조건.
자, 그럼 이 오징어찜을 걸고 마지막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그 놀라운 토요일에서 나온 거기 맞아요?
네, 맞아요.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은데. 아, 우리 피디님 센스 있으시네.
그럼 마지막이니까 저희가 난이도는 대폭 낮추고 여러분들이 잘 아는 스피드로 갑시다. 준비, 시작. 호수, 행주,
공원,
산성.
원당, 라페,
시장,
스탑.
외습.
천동,
아슬아슬했어요. 자, 아람,
누리.
원마, 종마.
운트.
하나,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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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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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나 진짜 알았는데. 나 이거 진짜 알았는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피디님 꼭 이렇게 저희 앞에서 <laughs> 이렇게 꼭 드셔야 되나요? <laughs> 아니, 솔직히 다른 데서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왜 내 눈앞에서 먹는 거야?
너무 우리 코앞에서.
이거 너무 비교되잖아요.
저희 좀 주시면 안 돼요? 하나만?
이거 한 입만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솔직히 이거 다 어떻게 먹을 건데? 응? 한 입만 주세요. 진짜. <laughs> 이거 너무 비굴했냐? <laughs>
수고도 하셨으니까 같이 먹을까요?
그럴까요, 그럼?
아이,
또 피디님 인간적이시잖아. 자, 우리 회식 한번 합시다. 내놔, 내놔, 다 내놔. 아, 뺏어가, 뺏어. <laughs> 잠깐만. 근데 이게 꼬마김밥 치고 안에 내용물이 엄청 많지 않아? 원래 꼬마김밥은 거의 단무지밖에 없잖아.
떡볶이도 먹어봐야지. 여기 1,000원이더라.
그러니까. 아니, 요즘 떡볶이가 1,000원인데가 어딨냐고. 그리고 순대도 이 정도면 2,000원인데 우리 이거 2,000원 주고 샀는데 양 되게 많은 거야, 이 정도면.
음,
네, 만두 진짜 맛있어요. 새우가 다 씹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 국가대표 닭강정인가 거기였지?
음. 식어도 맛있더라.
근데 여기 고로케가 되게 유명하더라고. 일산에 와서 일부러 사가는 사람들도 있고. 야, 근데 이거 진짜 치즈 고로케 맛있는데?
응, 크림치즈 맛이야.
맞아.
들어가시죠.
아니, 나는 이 치즈가 모짜렐라 치즈일 줄 알았거든, 당연히. 근데 약간 크림 치즈라서
나도. 그게 반전이야.
맛있어. 근데 우리 진짜 생각보다 <laughs> 엄청 많이 먹지 않았어요? 음식 되게 많았는데.
여러분, 원당시장 어떠셨어요?
저는 오늘 원당시장 오면서 다른 시장은 보통 막 이렇게 막 길고 보기 힘들고 이런데 여기는 구역이 짧고 근데 짧은 그 안에 다양한 음식들이 있어서 진짜 많은 거 구경하고 또 좋은 컨텐츠로 원당시장 소개할 수 있어서 제가 하는 일에도 또 한번 감사하게 됐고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또 저희가 오늘 먹어본 음식 궁금하시다면 여러분들도 원당시장으로 한번 와보시는 거 어떨까요? 원당시장 추천!